영어 공부이지만 조금 더 혁신적이고 조금 더 창의적이고 조금 더 새로운 방향으로 여러분들 학습을 하는 게 여러분한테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English Kingdom 컨텐츠를 보시면은 상당히 비주얼한 게 많아요. 비주얼한 게 많다라는 거는 이 머릿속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를 기억하고 활용하고 조금 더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시각적인 효과 그리고 바로 사운드죠. 비주얼하고 사운드 두 가지를 갖다가 AV, 오디오 비주얼 두 가지를 갖다가 복합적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문구에 있는 덩어리 덩어리들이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시야에서 놓쳐지지 않게 계속 눈에 띄도록, 반복형은 아니지만 중간중간에 계속 튀어나오면서 여러분들 시야에 쏙쏙 들어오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비주얼적인 요소를 꼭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어릴 때 단어를 외웠던 이유 중에 하나도 쓰면서 외웠죠. 쓰면서 공책에다가. 그 이유는 그 시각적인 요소, 그 눈에 보이는 그 문구의 그림을 머릿속에다 인식을 하기 위해서 했던 건데, English Kingdom에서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지루하게 계속 쓰실 필요가 없어요. 저희가 다 해드립니다. 영상을 보시면은 지속적으로 계속 문구가 튀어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집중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한 가지 더, 사운드도 집중해 주셔야 돼요. 제가 예문 하나 들어볼게요. I am Kevin. I am teacher. 이거는 아시죠? 왜? teacher하고 I am 이런 것들은 어릴 때 들어봤던 단어이기 때문에 귀에 낯익거든요. 하지만 자, 새로운 문구 한번 드려볼게요. My name is Fabulous Kevin. I'm a wonderful instructor who is willing to teach a variety of English skills. 자, 뭐가 들리셨어요? 분명히 새로운 것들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다시 짚어보면 분명히 기억나는 요소지만 우리 귀에 익숙하고 우리 눈에 익숙한 단어들만 우리는 편해져 있기 때문에 새로운 거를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어려웠던 거죠. 매일매일 여러분들 복습을 하시면서 학습을 하시면서 계속 반복형으로만 외우기만 했지 활용도 안 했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머릿속에 남도록 도와주는 도구가 없었단 말이죠. 문구를 풀어주는 instructor도 없었고 선생님도 없었고 문구를 풀어서 동시에 설명을 해주면서 여러분들 시야에 그리고 귀에 쏙쏙 박히게 도와주는 도구들이 하나도 없었던 거죠. 끽해봤자 칠판, 끽해봤자 공책에 계속 반복해서 쓰는 거, 그런 학습 방식으로 하게 되면 뭐가 문제죠? 지루해요. 지루하니까 우리가 기억을 못하는 거죠. 지루하니까 활용을 못하는 거고, 지루하니까 우리의 memory bank에 남질 않는 거죠.
Two hours production available at today's market. Upgrade your sounds today and start making hits.
다시 말씀드릴게요. I'm a fabulous teacher, Kevin, who is willing to teach you a variety of skills in the field of English. Are you willing to listen to me? 뭐가 들리셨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익숙한 것만 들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쪼개면서 문구를 덩어리 덩어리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기억할 수 있도록 제가 그 단어를 비주얼하게, 사운드하게 두 가지를 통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염려 마시고 여러분들 편하게 계속 보시다 보시면 자동적으로 머릿속에 남고 자동적으로 시야에 자극을 줬기 때문에 분명히 남는 그 문구들이 될 것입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영상만 편하게 보시면서 비주얼적인 거, 사운드적인 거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준비해놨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저한테 칭찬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 팁 네 가지만 활용하시면 여러분 분명히 여러분이 잉글리시 킹덤 컨텐츠를 갖다가 보시면서 학습하실 때 큰 도움이 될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학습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버릇처럼 영상들을 보시면서 즐기시면서 제가 지금 알려드렸던 바로 이 네 가지 팁, 네 가지 QA secret만 잘 활용하시면 분명히 여러분의 영어를 정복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 사무실을 공개했는데 이번에는 스튜디오를 공개했네요. 그러면 다음번에 또 봬요. 화이팅!
Come on down.